그 학교 문 앞에 그런 팻말이 있었어요. 이 문은 세계로 통한다. 지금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국민들도 다 우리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다 예술적인 끼가 정말 충분한 우리나라 국민들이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지원을 대통령님께서 충분히 많이 해주시면 <laughs> 더 훌륭한 문화의 꽃을 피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지원해 주십시오. <laughs>
그리고 보건복지부의 정은경 전 청장이 내정이 됐습니다.
네.
네.
대통령 직속의 지방시대위원장에 김경수 전 지사를.
음.
오.
혹시 뭐 주목하는 부분이 있으면 좀 짚어주십시오. 우리 JYP님께서.
드림팀이다.
드림팀이에요?
드림팀이다.
월드컵은 신인 발굴하는 곳이 아니고 최고의 선수가 나가서 성적을 내야 돼요. 제가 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약간의 흠결이 있더라도 성적 잘 내는 선수들 다 뽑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히 그 지방시대위원회 같은 경우에는요.
특히.
뭐 제가 근무도 했습니다만은 14개 부처 장관이 저게 위원입니다.
아니
아, 그래요?
예, 예.
아, 그래요?
그 위에 위원장입니다. 우리는 보통 장관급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장관급보다 높은 거죠.
에? 그 장관급이라고 하던데?
장관들이 위원이니까.
아, 예산이 얼만데요?
예산은 한 7조 가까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 약간 달래기용 인사처럼 언론에선 다루던데.
아이, 그 모르고 하시는 이야기예요.
달래기용 인사처럼 언론에선 다루던데.
아이, 그 모르고 하시는 이야기예요. 자문위원회인데 예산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국가균형발전 특별법에 의해 가지고 국가균형발전 특별회계라는 특별 예산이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
와.
그걸 쓸 수 있고 하는 게 이제 혁신도시 만들고 14개 부처 장관이 들어있다는 것은요.
와.
정부 속에 또 작은 정부라는 뜻이에요. 저거 위원장 한번 하면은 대한민국 돌아가는 작은 모델로서 한번 경험을 다 하게 되는 겁니다.
아. 대통령 연습하는 거예요?
우와.
맞습니다.
우와.
네. 엄청난 자리입니다.
아, 그걸 이재명 대통령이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인선한 거예요?
두 분이 경기도지사하고 경남도지사 할 때 메가시티라는 것에 대해서 각자가 다 동의하고 그를 공동 추진하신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자리를 맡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주목할 사람은 어쨌든 법무부 장관하고 행안부 장관이죠.
와.
사실 우리 정성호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장관감이 모자라다 싶을 정도의 정치적 위상 아닙니까?
오선.
차기 국회의장에 가장 근접해 있는 분인데 그런 분을 장관을 시켰고요.
예. 오선.
윤호중 장관 후보자도 당대표급이지 않습니까?
오선.
거의 뭐 총리급입니다. 그런 분들을 장관을 시켰다는 것은 검찰 개혁이라든가 그다음에 권력 구조의 개혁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하고 정치인의 파워를 가지고 가겠다라는 강한 의지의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은 제왕적 대통령입니다. 현실적으로 제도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만기 친람해서 모든 것을 다 하는 사람이 아니면 대통령 되면 안 됩니다. 뭐 옛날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참모를 잘 쓰면 되지. 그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대통령 존재하면 안 됩니다. 대통령이 뭐든지 다 잘해야 되고 장관들이 하는 이야기를 다 알아들어야 돼요. 그런 부분에서는 대통령을 잘 뽑은 복이 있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탁월한 사람들, 특정 분야의 전문성이 있어서 파고드는 사람들도 광범위한 영역 속에서 녹여낼 수 있는 그런 정부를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그리고 조선일보가 전반적으로 찬성을 하는데 한 명에 대해서 극구 비명을 지르더라고요. 국세청장 지명된 분은 비례대표 의원인데 조사국 출신이지 않습니까?
네. 네.
어떻게 국회의원을 여기다 앉힐 생각을 하냐면서 조선일보가 비명을 지르는 걸로 봐서 정말 잘한 인사 같습니다.
네. 잘했다.
그 국세청장 되신 분은 이제 개인적으로 뭐 저랑 이제 동기고, 근데 친구들 사이에서도 유명한 말이 있어요. 정말 그 누구의 청탁도 친구들이든 뭐든 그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 말을 찔러도 피도 안 난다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아, 너무 좋죠.
그렇게 통할 정도로 원칙주의자입니다.
아, 좋죠. 우리 교수님이 몇 번 청탁에 딱 까였거든요. <laughs> 정말 아주 공사구분이 철저한 분입니다. 네.
윤석열
이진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 임기 관련해서 정권이 바뀔 때마다 방통위원장을 자르려는 시도가 반복되는 것은 소모적입니다, 대통령님.
저 이진숙이 말을 배우는 중이라 저런 것 같아요. 정권이 바뀔 때마다 방통위원장을 교체하고 쫓아내고 소란스러웠다는 취지의 발언 있잖아요. 저 사실이 아닙니다.
네.
이명박 때 방통위원장이 2명이에요. 최시중, 이계철. 박근혜 때 방통위원장이 최성준, 이경재 2명입니다. 이 사람들 아무도 쫓겨나지 않았어요. 문재인 대통령 때 이효성 그리고 한상혁인데요. 이 6명의 방통위원장 중에 쫓겨난 사람은 한상혁 하나입니다. 우리가 정권이 바뀔 때마다 방통위원장을 쫓아낸 적이 없습니다.
아, 윤석열만 쫓아냈구나.
윤석열만 쫓아냈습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제가 음반 낼 테니까 음반 사세요.
좋아요.
음반 제목이 포르쉐예요. <laughs> 그 수익금 전액을 제 포르쉐 사는데 수입하려고.
아, 그럼 우리도 불러도 돼요?
아니 나도 노래 좀 하는데 듀엣으로 하면 안 되나?
우리 부르자.
그 말 할 줄 알았어. 그 말을.
아, 좀 해.
우리 부르게 퍼니포 하나 부르자.
한번 불러봐.
안 돼. 안 돼. 안 돼. 구속을 미룬다. 직위원을 지킨다. 그리고 신속 재판을 못하게 한다.
수사를 미룬다. 판사를 지킨다.
그렇죠.
근데 오히려 조 특검이 더 잘 됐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대비하고 있겠죠.
특검이 몇 수이던데 보니까.
그러니까 6월 30일에 정해. 그러면 이 사람이 나 7월 3일 날 올 거야. 7월 1일 날 와. 그래가지고 중간으로 해줬잖아요. 7월 1일 날 안 오면 또 한 번의 명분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지.
지난번에 또 사인도 안 했잖아요. 모든 게 다 명분 쌓기인데 이 사람 지금 다 자기가 50점 먹고 들어갔다고 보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윤석열 쪽에서 하는 대책이라는 게 조은석 특검한테 다 읽히고 들어왔구나.
읽혀요.
들어왔어 계속. 늪으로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죠?
그물에 잡힌 미꾸라지죠. 이미 잡혔어요.
아까 그 직연
요건 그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변호사가 두 명이나 들어갔는데 변호사가 잘 코치해 줬겠지. 변호인단은 대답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조사받을 때 절대로 옆에서 오로지 윤석열이 답을 해야 돼요. 당연한 건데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더라고. 옆에서 막 코치도 해주고 막 <laughs> 대신 말하고 막 맞고 그럴 수 있는 줄 알아요.
그 영화 때문에 그래. 미국 영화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요. 오로지 윤석열만 말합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이걸 대답을 잘 했을 리가 없지.
말이 많잖아요.
윤석열이가 그동안 잘했던 게 주변 사람들 건드려가지고 상대방들이 주변 사람들 걱정 때문에 못하게 하는 게 이번에 자기 변호사들 코치해주는 수족을 묶겠다는 거예요.
그렇지. 자기 살려고.
윤석열식이잖아요, 이게.
윤석열이가 했던 걸 그대로 지금 당하는 건데 그래서 변협회에다가 토요일부터 계속해서 얘기를 해놨어요.
네.
그날 딱 일이 터지자마자 그 특검보 박지영 특검보가 뭐라고 얘기했냐. 변협에 이 수사 방해하는 변호사도 가만두지 않겠다. 징계 착수하겠다. 형소법적 처리하겠다.
그러니까 윤석열 변호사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윤석열 변호사 놀란 거야. 멘붕한 거야. 이런 거 처음 봤거든.
허위 사실로 수사 해방하네.
근데 그거를 변협이 알아서 한대. 이제 변협 맘이거든요.
변협에서 징계할 수 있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그러면 윤석열이 이분 변호인단이고 변호인단에서 맨날 스트레스 받는 뉴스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지난 6개월 동안 우리가 내내 봤어야 되잖아. 헛소리를. 헛소리 못 한다는 거지.
이재명 대통령 되기 전에도요. 이재명 대통령의 변호인단들한테 써먹던 방법.
맞아요.
맞아.
그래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그 변호인 오는 사람들한테 그랬어요. 변호인 해주겠다고 하더니 갑자기 사임하고 사임하고 이 사람 많아서 우리가 이제 추천하고 이래가지고 다시 들어가면요.
네.
그걸 꼭 먼저 물어봐요. 당신 내 옆에 있으면 죽을지도 모르는데 그래도 하겠냐. 오케이를 받아놓고 했다고요. 이재명 대통령이.
그러니까 처음 당하는 거야.
저거 처음 당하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쌤통이야, 쌤통
처음 당하는 거야.
압수수색 한다고만 해도 변호사들은 엄청 벌벌 떨어요.
그 회사에서 너 나가라 그래. 그래가지고 살 수가 없어요.
맞아요. 회사에서 내보내고.
아니 법을 그렇게 잘하는데 왜 그렇게 수사를 무서워해?
아무튼 수사한다고.
법도 모르는데.
오셨어.
근데 왜?
여기 왜 오셨어요? 총리 후보자는 거기 가서 계셔야지.
아이고, 나 여기 뉴스에서만 뵙고. 앉으세요, 앉으세요. 식사는?
우리 김밥 먹었죠? 웰빙 간식. 웰빙 나는 언제 간식한다 그랬냐?
아, 간식하시는 건 아니지?
간식한다고
아니, 간식하지 마.
간식은 왜래요?
단식해도 안 내려올 거잖아.
응?
단식하면 내려올 거야?
아니, 내가 자, 고생하시고.
국민의힘이 총리 인준 등을 거부하며 국정 운영을 막아서자 더불어민주당은 민생 전면전을 선언하고 현안에 대한 속도전을 예고하고 나섰습니다. 내란 동조, 민생 방해 세력과 원칙 없는 협상이나 타협은 하지 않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국무총리 인준을 볼모로 해서 법사위원장 자리를 내놓으라고 생떼를 쓰고 있습니다.
국힘당 지도부가 경제 민생 회복을 방해하는 엄중한 상황으로 보고 민생 전면전을 선포합니다.
7월 여름휴가에 맞춰 전 국민에게 1인당 15에서 52만 원까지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해 빠르게 민생회복에 나서겠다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야기한 7월 4일이나 5일에도 만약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출석하지 않으면 그 다음엔 어떻게 합니까?
그때도 오지 않으면 형사소송법 절차상의 마지막 단계를 밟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마지막 단계가 구체적으로 무엇이냐고 묻자 박지영 특검보는 체포영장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단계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고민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체포영장을 넘어 구속영장 청구도 검토를 하겠다는 겁니다. 특히 체포영장을 다시 청구할 때는 앞서 영장에 적시됐던 체포 저지나 비화폰 삭제 지시 혐의 등을 넘어서서 앞서 조사가 이루어졌던 국무회의에서의 직권남용 혐의 등도 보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